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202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신진대사라는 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는 신진대사라는 말을 생물 시간인가 배운 것 같은데 요즘 이 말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자세하게는 모르겠습니다만 교과서에는 낱말이 바뀐 것 같아요. 물질대사 또는 물질교대라고 바뀐 것 같습니다. 좀 연배가 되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신진대사라는 말을 학창시절에 많이 들었을 것 같은데 일단 이 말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앞 시간에 진부하다, 참신하다, 진부하다 하는 그런 내용을 했는데 여기 나오는 참신의 신, 진부의 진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설명은 안 드리겠습니다. 새롭다, 나무를 잘라서 새로운 위패를 만든다, 새로운 위패를 만들었다 해서 새 신이 되겠죠. 늘어놓는다, 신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신 앞에 그것이 언덕일 수 있습니다. 그것에서 이렇게 물건을 이렇게 진설해 놓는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늘어놓을 진이 되겠습니다. 자, 대사는, 대자는 많이 우리가 접할 수 있는 말입니다. 대신한다. 예. 사람입니다. 그리고 주살이기죠. 주살이라는 것은 줄살을 얘기하죠. 줄살, 화살에 줄을 이렇게 화살이 있는데 여기 이제 줄을 이렇게 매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쏘더라도 좀 멀리 가면 다시 찾을 수 있겠죠, 쉽게. 그리고 줄도 있고, 그리고 그물을 이렇게 새 그물을 이렇게 뒤에 묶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살을 날아가는 새나 짐승을 쏘게 되면 여기에 화살에 맞지 않더라도 줄에 이렇게 얽혀서 이렇게 또 잡히는 그런 것으로 해서 줄살이다, 줄살이 줄어서 주살이다, 이렇게 봅니다. 결국 대신한다는 것은 한번 하고 또 다른 것으로 교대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주살이라는 것은 내가 쏜 화살을 다시 회수해서 다시 쏘고 다시 쏘고 막 이렇게 막 생각하면 어떨까요? 더 정확한 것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래서 대신한다. 사례한다는 것은 막 감사한다 그런 뜻이 되겠죠. 말씀은과 쏠 사예요. 이것은 손으로 잡고, 마디촌이 손이지 않습니까? 손으로 잡고 이렇게 활을 이렇게 화살을 이렇게 쏘는 얘기를, 손으로 화살을 이렇게 잡는 모양인데 이것이 글자가 좀 바뀌었어요. 몸신자로. 화살을 뜻하는 글자가 몸신자로 바뀌어서 살을 잡고 쏜다. 그래서 쏠 삽니다. 사격, 뭐 발사 이럴 때 쓰는 것이죠. 자, 여기에 말이 들어가면 말을 쏜다는 것이죠. 말을 내뱉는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을 내뱉느냐? 감사합니다. 또는 죄송합니다 말도 들어가겠죠. 사례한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신진대사를 하나하나 따져볼까요? 신진은 무엇이냐? 새 것과 묵은 것이에요. 진은 늘어놓을 진이지만 오래 늘어놓다 보면 좀 묵게 되겠죠. 그래서 새 것과 묵은 것, 신진.
보통 신진이란 말만 가지고는 잘 안 씁니다. 사실은 이런 뜻이 있지만은 뭐 쓸 수는 있지만은 한자에 아주 능하지 않은 사람 외에는 잘 쓸 수가 없는 그런 말이에요. 그리고 말을 해도 잘 못 알아듣습니다. 네. 어쨌든 새 것과 묵은 것이다. 대사는 뭐냐? 교체한다는 것이에요. 교대한다는 것이에요. 교대로 바꾼다는 것이에요. 여기서 사자가 문제예요. 대는 교대란 얘기죠. 여기서 사는 물러난다는 뜻이에요. 물러난다. 그래서 교대로 물러난다는 뜻이에요. 사가 왜 물러날까? 이렇게 쌀을 쏘았으니까 이제 한번 쏘았으니까 물러나야 될까요? 막 끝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게 물러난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런 용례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진대사는 묵은 것은 없어지고 새 것이 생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새 것과 묵은 것이 차례차로 교대로 이렇게 없어지고 생기고 없어지고 생긴다는 것이죠. 묵은 것은 나가고 새로운 것이 들어오고, 또 이 새로운 것이 또 나가면 또 더 새로운 것이 들어오고 신진대사한다. 결국 우리 몸의 활동에 있어서 세포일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신체기관에서 신진대사, 새로운 것은 묵은 것이 자꾸 없어지고 새로운 것이 나온다. 그래서 우리 몸의 어떤 상황이나 이런 것이 서로서로 교대로 자꾸 반복해서 만들어진다. 그런 뜻이 신진대사가 되겠습니다. 꼭 사람의 몸이 아니더라도 어떤 조직체도 그렇겠죠. 막 유기체적인 조직체도 뭔가 옛 것은 나가고 새로운 것이 오고 이렇게 해야 자꾸 계속 이어질 수 있고 또 젊어질 수 있고 그러겠죠. 그래서 어떤 조직이 신진대사가 잘 되느냐, 어떤 생체기관이 신진대사가 잘 되느냐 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하다는 그런 것입니다. 근데 이 말이 없어진 것 같아요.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없어지다기보다. 신진대사, 신진이라는 말을 모르면 대사라는 말도 쉽지 않은데 이해가 잘 안 되겠죠. 학생들이 배운다 하더라도. 한자를 제대로 알고 한자를 하나하나 설명을 해주면 아, 신진대사면 금방 들어오는데 한자를 모르다 보니까 신진대사 아무리 얘기해도 잘 안 들어온다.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이렇게 바꾸었지 않느냐는 생각이 됩니다. 물질대사다. 물질이면 자가 뭔가 이렇게 바뀐다. 이 대사도 어려워서 그런지 몰라도 물질교대라고도. 교대하면 이제 좀 알죠. 요즘 사람들이라도 교대, 아, 뭔가 바뀐다. 물질이 뭔가 바뀌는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말의 품위는 좀 없어진 것 같습니다. 좀 쉬워지면 좋지 않겠느냐 하지만은 이 물질이라는 것이 얼마나 다양한 의미를 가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별로 제가 생각하는 고급 언어가 아니다. 우리가 선진 발달된 그런 좋은 언어가 아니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만 현상이 그렇다는 것이죠. 그럼 뭐 이것을 막 그냥 대사라고도 하는 모양입니다. 네.
자, 여기서 뭐 다른 것은 두고 사자에 대해서만 잠깐 더 살펴보겠습니다. 사는 사례한다는 것입니다. 말을 내뱉어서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감사할 때도 사습니다. 사의를 표한다. 사의를 표한다. 아, 감사합니다 하는 것을 사의를 표하는 것이에요. 의는 뜻이죠. 여기는 감사도 있고 사과라는 뜻도 있습니다. 네, 밑에도 나옵니다. 그리고 사는 사례한다, 보수라는 뜻도 있습니다. 아주 옛날에는 우리가 학비를 낼 때 학교에 월사금이라고 했습니다. 월사금. 매달 매달 감사해서 내는 보수다. 월사금. 월사금 냈어. 글쎄, 제가 어릴 때도 월사금 별로 잘 안 썼어요. 그런데 뭐 육성회비니 뭐 공납금이니 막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전에는 주로 월사금이란 말을 많이 썼어요. 우리 삼촌 아버지 세대는. 그리고 사절한다. 사절, 거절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거절한다. 아까 여기 신진대사에서 사는 이렇게 그만둔다는 뜻이 되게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는 거절하는 뜻이 있습니다. 사절한다. 거절하고 딱 끊는다. 주로 신문 구독 사절입니다. 뭐 이런 얘기 많이 있죠. 네. 그리고 이제 사과한다. 감사한다는 것과 사과한다는 뜻은 상당히 또 차원이 다른 얘기죠. 한 글자에 이런 뜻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사죄한다. 죄에 대해서 사과한다. 진사한다. 이것도 어떻게 이유를 따져서, 진은 어떤 이유를 따져서 왜 그러느냐 이유를 따져서 사죄한다. 진사. 사과한다. 사과한다는 말을 우리가 많이 쓰죠. 그러면 이 과는 허물이란 뜻입니다. 사과, 먹는 사과가 아니고 물론 그러겠죠. 그래서 사과한다. 뭔가 잘못되었다고 얘기를 한다. 무엇을? 나의 과실을, 과실, 나의 허물을, 내 허물에 대해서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네. 신진대사와 관련된 낱말 몇 가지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